경기 준비하고 아침에 준비하고 했는데 아직까지
중국 자원지도자, 중국 자원
우리 이거 연습한다고 해서 못 한다고 해서 알고 보니까 오늘 체크를 6시부터 했는데 몸이 안 좋아서 늦게 왔고 6시에 전부 세팅 준비가 됐다고 했는데 시간대가 아까 15분 저희를 못 쓰게
중국 자원봉사자 지금 선수 대기실로 와주세요. 중국 자원봉사자.
그래서 조금 늦은 거니까 저희 잘못은 아니지만 그래도 솔직하게 알고 계셔야 저희를 원망 안 하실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. 아셨죠, 관장님? 예. 그렇게 아시고요. 주차권은 각 체육관마다 몇 장인지 다 아시죠? 네. 네, 저도 종이를 갖고 있는데 지금 체크하면서 하기엔 너무 늦을 것 같아서 그러니까 알고 계시니까 있는 그대로 말씀해 주셔야 되고 참가증서하고 상장이 저희가 있어요. 그것도 저한테 저희가 마지막에 제가 그랬잖아요. 개인전 뭐 상장 뭐 이거 파악하기 위해서 한 거예요. 일부러. 개인전 몇 명이십니까? 그다음에 언제 복식전 뭐 몇 명이십니까? 정리해서 보내달라고 한 그것 때문에 그랬거든요. 그게 다 정리가 돼가지고 제가 하려고 그랬는데 아침부터 위원장님 안 돼가지고 했어요. 막 이렇게 뭐 한두 장 더 가져간다고 해서 그때는 아무것도 없거든요. 지금 상황이. 있는 그대로 말씀을 주셔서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우리끼리는 좀 잘 원활히 돼야 되니까요. 이해되시죠?
이거 옮기는 거 맞죠?
그러면 아까 좀 얘들아, 얘들아. 둘. 한 사람은 참가부터 한 사람은 상장. 여기 간단히 몇 장 몇 장 몇 장 해가지고 나눠드려요. 자, 그럼 여기 쓰셔서 참가 증서는요 개인전입니다. <coughs> 메인 종목 4만 원짜리죠. 그렇죠? 한 사람당 한 장인 거예요. 두 장 가져갈 이유가 없어요. 상장은 내가 4만 원 낸 거, 그 다음에 뭐 복식 하나 넣는 애들, 써주는 애들 있죠. 개인전 찬스. 이해되시죠? 몇 명인지 다 아실 거예요. 그렇게 얘기하시면 돼요. 그리고 저한테 오셔서 주차권을 몇 장을
가져가시는 애들까지
직접 합류하는 게 아니고 저희가.